새로운 안녕을 하러 별양동행 버스에 오른다.
안녕하세요.
가을빛으로 물든 과천시를 달리는 버스.
근데 야, 너도 이게 만만치는 않다. 둘이 사이즈가.
지금, 지금 이분이랑 저 비교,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? 아, 제가 지금 가까이 있어서 그래요, 선배님.
아니야. 밑쪽으로는 네가 더, 더, 더 세.
아, 이렇게는요?
밑쪽으로는 호동이가 세고 그냥 거의 비슷하다니까.
아, 한번 재봐. 얼마나 차이 나는데.
저희가 혹시 몰라서 줄자를.
어, 뭐 줄자를 가져와, 그거라.
아유, 왜 쓸데없는 거를 준비하세요, 진짜.
아니, 그걸 어떻게 준비했어?
저 줄자를 가져왔대. 아이고, 그거를.
니 좋아하잖아.
이걸 어떻게 재라고요?
저거
아, 이 머리 둘레요?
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냐? 이렇게 이렇게.
그러면,
네, 요, 요 길이로 하시죠, 그럼.
그래, 길을 해, 길을.
형은 여기.
호동아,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딱 여기까지.
예.
오케이, 오케이.
그게 정확해. 거기서 턱 밑에까지.
딱 이마 여기다. 이거 맞지?
그렇지.
어?
어, 거기 내가 이거 한 이십사, 삼 센티미터 정도 기대봐.
맞지? 이십, 이십사.
어?
이십사 딱 행해.
아, 이십사.
이십사.
너 한 이십일.
아니, 이거는 별로 안, 안 질 것 같은데?
앉아, 이십일.
안 클 것 같은데?
자. 자.
몇이야?
야, 야.
어? 가자, 가자.
대두 역사에 남을 세기의 대결, 대두 빅매치의 승자는?
이십일.
이십, 이십일.
그렇지.
야, 네가 이 센티미터 기네.
그래, 얘가 길다니까.
나는 이 센티미터 길어.
그래. 야, 나는 그게 아니고 내가 낚시를 많이 다녀가지고 붕어 씨알만 딱 봐도 여기 이십 센티미터다, 이십삼 센티미터다, 이거 이십오다. 딱 월척이 다 알거든. 난 이 얼굴 딱 보니까 이거 한 이십오.
이게.
너 조금만 더 컸으면 붕어 월척 사이즈 나온다니까?
아, 그래요?
그래, 얘가 한 이십.
관리해야겠네요.
예, 앞에, 앞에 아버님이 빵 터지셨어요.
아.
<laughs>
그냥 아,
저희 이러고 놀아요, 저희. <laughs> 요만큼도 심심한 걸 못 봐가지고 제가.
내려야
여기?
말 많은 말들을 실은 버스는 쉴 틈 없이 달려 주택가에 도착했다.
어, 이거 똥집이래요.
우와, 너는 나의. 야, 이거 확실히 녹, 확실히 녹지가 많잖아.
아니, 진짜.
그분이 얘기한 것처럼 이게 이게, 이게 길바닥에 중간에 나무가 이렇게 있는 게 이런
그러게요.
크게 봐라.
데는 드물거든.
형님, 이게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